자, 둘이 독립이라고 하면 딱 하나 떠올라야 되죠. 둘이 곱한 게 뭐다? 둘이 교집합이다. 그 다음에 그러면 합집합이 이렇게 주어졌는데 그럼 이 부분은 어떻게 쓰면 좋냐면요. PA 더하기 합집합은 항상 합집합으로 두시면 안 돼요. 이렇게 바꾸셔야 돼요. 확률의 덧셈 정리에 의해서. 그 다음에 얘는 얘가 의미하는 게 PB분의 PA 교비죠. 그쵸? 근데 이 독립이란 성질에 의해서 얘가 PA 곱하기 PB가 되죠. 그쵸? PA 곱하기 PB. 그럼 PB가 이렇게 약분 때려주면 PA가 뭐가 돼요? 8분의 3이 되죠. 그럼 PA가 8분의 3이라는 건 그 다음에 어떻게 쓰면 수 있냐면 또 여기가 또 얘가 어차피 곱하기로 변신하기 때문에 쟤를 다시 쓰자면 PA 더하기 PB 마이너스 PA 곱하기 PB 이게 2분의 1 되는데 PA를 알고 있기 때문에 PA가 갖다 들어가주면 PB를 구할 수가 있어요. PB를 구한다는 건 무슨 의미냐? 여기서 이 부분이 의미하는 거는 P, 이게 A 빼기 B죠. 그쵸? 근데 A 빼기 B는 정확히 말하면 A에서 뭘 빼는 거예요? 교집합을 빼는 거잖아요. 그쵸? 이렇게 바꿔서 풀면 또 얘가 또 뭐예요? PA 곱하기 PB죠. 여기서 PB 구했으면 PB 갖다 놓고 PA 갖다 놓고 넣으면은 답이 바로 나오겠죠. 그쵸?